요즘 래끼 스틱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Z폴이 많이 나오는데 Z폴 중에 이엘디와 씨엘디 lock 잠금 방식이 따로따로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요거는 CLD core locking device, 요거는 ELD electronics locking device, 이렇게 lock 방식이 서로 다르게 결합되는 방식입니다. 씨엘디부터 말씀드려 보면은 이렇게 늘어뜨린 상태로 speed lock 레버를 오픈한 상태로 쭉 당겨서 결합하는 형태인데, 결합이 되면 여기 lock이 걸리는 형태고, 해체는 이걸 한 번 더 당기면 해체가 되는데, 결합한 상태에 본인 키에 맞게 잠그는 걸 CLD 잠금 장치고, 이엘디는 이렇게 늘어뜨린 상태로 ELD 바로 밑에 다음 여기가 버튼 튀어 올라서 결합되는 형태입니다. 길이 조정면 요렇게 하고 해체는 버튼.